자, 유치부 친구들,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일어나서 첫 번째 찬양 해볼게요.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두려워하지 마, 주를 기억해. 함께 하시는 주를 기억해. 크고 위대하신 주를 기억해. 모든 문제 해결사 주를 기억해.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잘했어요. 우리 이제 두 번째 찬양 예수님은 포도나무 해볼게요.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포도나무 위에 꼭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을래요. 주렁주렁주렁 열매 가득 주님께 영광 돌릴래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생각하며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포도나무 위에 꼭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을래요. 주렁주렁주렁 열매 가득 주님께 영광 돌릴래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이제 마지막 찬양 흰눈처럼 양털처럼 불러볼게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예배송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자리에 앉아서 우리 예배송 한번 불러봐요.
반짝반짝 뜨는 반짝반짝 뜨는 뚜벅뚜벅 두 발 뚜벅뚜벅 두 발 나는 좋아 나는 좋아 우리 하나님 예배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러 이렇게 자리에 나와왔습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귀 쫑긋 기울이고 두 눈 크게 뜨고 잘 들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꼭 기억하고 삶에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오늘 말씀 무엇일까? 두 귀를 쫑긋 정말 정말 궁금해.
자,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 불러볼까요?
이야기해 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참고 기쁨으로 인내했었나요? 자, 오늘 우리에게 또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어요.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이에요. 자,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해 보니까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씀하고 계시는 아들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귀를 쫑긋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친구들은 바른 자세 한번 해볼까요? 와, 정말 다 멋지게 앉은 것 같아요. 상욱이하고 상현이도 멋지게 앉았고 우리 소은이도 멋지게 앉았네요. 와, 우리 시은이도 정말 멋진 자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어떻게 하냐고요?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예배드리는 사진과 영상을 전도사님이 봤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최고예요. 너무 멋지게 예배 드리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모든 친구들의 이름을 다 말해주지는 못했지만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예배 드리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멋진 자세로 예쁘게 예배 드릴 수 있겠나요? 그래요. 자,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것을 가지고 왔는데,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짠! 우리 친구들 혹시 이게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그래요. 바로 지도예요. 그런데 이 지도는 세계에 어떤 나라들이 있는지 알 수 있게 해주는 세계 지도예요. 그래서 이 지도만 있으면 어떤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찾을 수 있어요. 자, 우리 한번 그러면 같이 한번 나라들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먼저 우리 친구들 앞에 지도가 보이나요? 그래요. 엄마 아빠가 준비해 주셨을 거예요. 한번 우리 지도를 볼게요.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을까요? 손가락을 들어서, 손가락을 들어서 어디 어디 엄마 아빠랑 찾아보자. 하나, 둘, 셋. 여기. 와, 잘 찾았어요? 그래요. 우리 대한민국이 여기에 있네요. 자, 그러면 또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나라를 전도사님과 함께 찾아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나라를 알고 있나요? 오, 우리 친구들 중국을 알고 있구나. 그래요. 중국은 한국과 가까이 있지요. 자, 어디 있을까? 손가락을 들어서, 손가락을 들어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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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과 가까이 있으니까 여기, 중국이 여기에 있네요. 잘 찾았어요. 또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나라를 한번 말해볼까요? 미국. 그래요? 자, 한번 미국도 찾아볼까요? 미국은 한국하고 조금 멀리 있는 나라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을까? 저기 있을까? 자, 손가락을 들어서, 손가락을 들어서. 자, 엄마 아빠 함께 한번 찾아볼까요? 미국은 여기 있네요. 잘 찾았나요? 그래요. 미국과 한국은 정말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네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다른 나라를 이 지도를 통해서 찾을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른 한 나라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 나라의 이름은, 자, 잘 들으세요. 엄마 아빠랑 찾아야 되니까요. 어디라고요? 잘 안 들렸나요? 자, 그럼 전도사님 큰 소리로 알려줄게요. 하늘나라. 어디요? 맞아요. 하늘나라. 하늘나라를 한번 지도에서 찾아볼까요? 자, 하늘나라 천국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미국에 있나? 아니면 대한민국에 있나? 아니면 중국에 있나? 하늘나라니까 하늘에 있는 건가? 우리 친구들, 하늘나라 찾아봤나요? 찾을 수 있었나요? 그래요. 하늘나라는요, 이 지도에 나오지 않아요. 지도에서 찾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럼 전도사님, 하늘나라는 지도에 없으면 없는 나라잖아요. 하늘나라가 정말 있기는 한 거예요? 혹시 이런 생각이 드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늘나라는 아주 놀라운 곳이기 때문에 지도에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하지만 성경은 하늘나라가 정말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늘나라는 어떤 곳이길래 지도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고 우리가 지금 볼 수도 없고 그리고 어디 있는지 알 수도 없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하늘나라가 어떤 곳인지 궁금한가요? 그리고 하늘나라를 어떻게 갈 수 있을지도 궁금한가요? 오늘 전도사님이 알려주도록 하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늘나라는 정말 있어요. 진짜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하늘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우리 친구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하늘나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하늘나라는요, 주인이 있어요. 그 하늘나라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나요? 그래요. 하나님 만드셨네. 새들도 새들도 하나님 만드셨네. 별들도 별들도. 하나님이 또 뭘 만드셨을까요?
하나님 만드셨네. 나도 나도. 그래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시고 바로 우리 친구들을 만드신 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살고 계시는 곳이 바로 하늘나라 천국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성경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있어요. 자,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31장 3절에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끝도 없이 아주 많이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자기 자신을 껴안으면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 우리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 아주 잘했어요. 그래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아름다운 하늘나라를 준비하셨어요. 하늘나라는 어떤 곳이냐면 그곳의 주인이 아까 누구라고요? 맞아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죄가 없이 깨끗한 분이세요. 조금 어려운 말로 거룩이라고 한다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은 죄와 구별된 거룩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하늘나라 천국에도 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나라 천국은요, 슬픔도 없고요, 싸움도 없고요, 아픔도 없어요. 그곳에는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기쁨만이 있어요. 그곳을 우리 친구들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 하늘나라 천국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은 영원히 살고 싶어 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이 하늘나라에 가보고 싶지 않나요? 맞아요. 전도사님도 너무 가보고 싶어요. 그곳은 정말 정말 아름다운 곳이거든요. 그런데 이 놀라운 천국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착하면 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돈이 많으면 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이 천국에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죄예요. 우리 친구들은 죄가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그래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나쁜 말, 나쁜 생각, 나쁜 행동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이런 죄를 지은 적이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혹시 엄마한테 혼이 날까봐 실수로 물을 쏟았거나 아니면 물건을 망가뜨렸는데 내가 안 했어요. 난 몰라요. 이렇게 거짓말 한 적이 있진 않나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물건을 다른 동생이나 친구가 가지고 노는 것이 싫고 화가 나서 야, 내 거야! 하면서 친구와 싸우고 욕심을 부린 적은 있지 않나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떼쓰고 화내고 울며 투정 부린 적은 있지 않나요? 그래요. 성경은 그 모든 것이 다 죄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죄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 벌을 받게 돼요. 어떤 벌을 받게 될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져서 살게 되는 벌을 받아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한테 잘못했을 때 혼이 나는 것처럼 우리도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벌이 너무나도 슬프고 끔찍하고 무서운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와 함께하지 못하면 슬프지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보다 우리 친구들을 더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져서 떨어져서 헤어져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은 우리가 무서워하는 일들로 가득한 곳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죄는요, 이렇게 무서운 벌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이에요. 성경 로마서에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 그리고 전도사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말해요. 바로 이 세상에 하나님 보시기에 옳아요, 착해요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잘못을 했어요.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어요. 그 나라 하늘나라에 갈 수 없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아주 특별한 것을 준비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늘나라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아주 특별한 일을 하셨어요. 어떤 일이었을까요?
그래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친구들처럼 응애 응애 하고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라셨어요. 예수님은 정말 사람이셨어요. 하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죄를 갖고 있었던 것과 달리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이 세상에 계시면서 나쁜 말이나 나쁜 생각이나 나쁜 행동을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유일한 사람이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에 대해서 이 세상에 계실 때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어떻게 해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지, 그리고 하늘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사람들에게 말해 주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던 것은 아니에요. 어느 날 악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두 손과 발을 못 박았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무엇이 흘러내리셨을까요? 맞아요. 그 피가 흘러내렸어요. 성경은 말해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피를 흘려 주시고 죽어주셨다고 말이에요. 예수님은 온몸에 피와 물을 쏟으시며 우리를 위해 기꺼이 죽어주셨어요. 왜 그러셨어야 했을까요? 맞아요. 우리가 지은 잘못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되는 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아주신 거예요. 오직 죄가 없이 깨끗하신 예수님의 피로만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너무 아프고 너무 무섭고 너무너무 힘든 일이었지만 우리를 위해 이 일을 해주셨어요. 바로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려 죽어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죽기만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숫자를 세볼까요? 하루, 이틀, 3일. 며칠이요? 그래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어요. 성경은 말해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계시지 않았다. 그리고 살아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늘나라에 우리 친구들과 다른 사람들을 위한 멋진 집을 준비하기 위해 다시 하늘나라로 가신다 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다시 하늘나라로 돌아가셨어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죄가 없이 깨끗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이 놀라운 일을 해주신 거예요. 자, 그럼 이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말해요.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 오늘 우리가 함께 아까 봤던 말씀이에요. 기억하고 있나요? 그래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라고 말씀하세요. 아들은 바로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아들을 믿는다면 영원한 생명, 바로 죽음도 없고 아프지도 않고 슬픔도 없는 어디를 갈 수 있다고요? 하늘나라, 천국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 일인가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하늘나라 천국을 들어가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칙칙폭폭, 이거 뭐예요? 그래요. 기차예요. 자, 기차를 타고 가는 건가요? 아니, 아니에요. 자, 그러면 하늘나라는 슈 하고 비행기를 타고 갈 수 있나요? 아니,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배를 타고 갈 수 있는 곳인가요? 아니, 아니에요. 그러면 배보다 더 깊은 바다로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잠수함을 타고 가면 될까요? 아니, 아니에요. 전도사님, 그러면 하늘나라는 저기 보이지 않는 우주를 갈 수 있는 로켓을 타고 가면 되죠. 우주선 타고 가면 될까요, 우리 친구들? 아니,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하늘나라 천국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그래요. 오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늘나라 천국을 갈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믿어야 갈 수 있어요. 누구를 믿어야 한다고요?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 그것을 우리 친구들이 믿을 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놀라운 권리, 특권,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와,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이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늘나라 천국은 깊은 곳, 깊은 곳, 하늘나라 천국은 할렐루야.
지도에 나오지 않지만 우리가 지금 볼 순 없지만 하늘나라는 정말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나라, 아주 아주 멋지고 놀라운 일들이 가득한 그 나라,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그 나라, 천국에 우리 친구들은 들어가기 원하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았어요. 어떻게 해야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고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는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이 하늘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어떻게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렇지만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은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바로 우리에게 여전히 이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죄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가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기억해 보세요. 누구를 믿어야 된다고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방법은 누구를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예수님 나 믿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은 같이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나도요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살 거예요 하는 친구들이 있지요. 그래요. 자, 우리 그 친구들은 두 손을 모으고 이미 예수님 믿은 친구들도 두 손을 모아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 나 예수님 믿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그리고 오늘 예수님을 믿기 원하는 친구들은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서 기도 한번 해볼게요. 자, 기도 준비 됐나요? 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죄를 지었어요. 나의 죄를 위해 예수님이 죽으시고 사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 지금 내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여러분들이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오늘 작은 정성을 모아서 이렇게 하나님께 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드렸으니 주님께서 꼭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언제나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이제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쳐볼까요? 자, 마지막까지 두 손 모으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